천국은 마치 포도원의 주인이 일꾼 부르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노는 품꾼들을 불러서 아침 아홉 시에 우리 포도원에 들어와 일하면은 내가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약속을 한 것입니다. 나가보니까 또 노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희도 들어가라. 내가 상당하게 주겠다 말씀합니다. 오후 여섯 시 되면은 이제 일을 마치게 되는 겁니다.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부터 불러가지고 일당을 지급하는 겁니다. 아홉 시에 들어온 자들이 생각하기를 우리는 많이 주겠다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품삯 지급에 대해서 원망 불평합니다. 당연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상식이 안 맞는 거죠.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착한 일을 했는데 너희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먼저 포도원에 들어온 자들은 일찍 예수 믿은 사람, 늦게 포도원에 들어온 자들은 인생 말년에 구원받은 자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뭔가? 품삯 지급 기준에 대한 주인과의 약속인 것입니다. 구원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은 절대 주권 가지고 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선한 기준을 내 기준에서 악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있을 수 있는 일들입니다. 논리 경제적으로 따지자면은 구원받을 자가 없어서 하나님은 그것을 제외시킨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는 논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논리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약 믿음 생활인 것입니다. 비경제적인 것 같은데 생명 살아나쁘면은 그게 효율적이고 가장 논리 합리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십니다. 천국에 대해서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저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는 거 그 정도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불신자들은 틀리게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죽어서 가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성을 놓치면은 주일은 힘을 얻는데 현실에서 이기지 못하고 세상 기준으로 자꾸 생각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땅을 떠나는 날 아버지가 부르니 자녀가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하나님 나라 비유입니다. 지금 우리는 내 마음의 밭에 방해되는 돌들이 가시와 같은 세상 재리 유혹 제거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서 열매 맺는 것, 그게 지금 내 천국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모든 것을 투자해서라도 그걸 잡으라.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지만은 하나님은 언약 있는 자는 택하고 언약 없는 자는 버려라. 현장에서는 칠십 인 제자가 있다. 지금 기름 있는 등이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느냐 묻어두느냐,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떠받는 자가 있느냐. 가진 것은 없지만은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이 지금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아니면 지옥 배경을 누리느냐, 그것인 것입니다. 지상에서 전도 제일 잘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천국에 대한 비유 포도원 품꾼입니다. 일찍 온 자들이 불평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가 약속한 대로 주었지 않느냐라. 늦게 온 자들에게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출애굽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내가 일의 주인이 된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문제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인데 시키는데 안 할라 그럽니다. 된다 안 된다 내 입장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그게 악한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실컷 일하고 그 인생이 늘 사단에게 쓰임받습니다. 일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일에 누가 주인 되는 것을 인정하고 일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의 종 중직자고 예외가 없습니다. 모세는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신강야 므리바에서 또 물이 없어서 백성이 원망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되느냐? 애굽으로 돌아가자. 모세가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므리바에서는 지팡이로 반석에 명해서 내라 했습니다. 모세가 일을 하는데 우리가 이 반석에서 물을 내겠다 하고 반석을 두들겨 버립니다. 그때 하나님은 물을 내시고 모세에게 그 일에 네가 주인이 되었구나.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장로들, 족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라의 자손들은 레위의 후손들, 성전에서 충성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도자 모세에게 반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땅 갈라져가 죽게 되는 거예요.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게 니만 지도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말했다. 그래서 미리암이 문둥병 걸리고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과 주의 종들 구원받아 놔놓고도 누가 주인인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참 구원, 하나님 나라 회복입니다. 전도 선교로 이루어집니다. 절대 못 빠져나오는 늪에 빠진 어린이, 본인 힘으로는 못 나와요. 웃자다가 거기에 빠졌느냐? 아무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이삼칠과 오천 종족 죽을 수밖에 없는 현장인데 끄집어내주는 것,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종교 생활하면 할수록 자꾸 자꾸 신앙생활에 갈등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 것입니다. 예수 믿을 때에 우린 땅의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보좌의 축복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나를 보좌와 내 마음이 지성소가 보좌와 늘 소통하는 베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돌아가실 때에 휘장을 찢으시는 것입니다. 교회를 보좌화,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현장을 보좌화한 우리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철저한 언약에 근거합니다. 한 데나리온 구원의 은혜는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재능에 대한 상급은 달란트 약속에 근거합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 남긴 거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다섯 달란트 남겼다고 내가 두 달란트 남긴 자에게 뻐길 일은 아닙니다. 충성에 대한 상급은 열무나 약속에 근거합니다. 충성했느냐 충성하지 않았느냐에 따라 주는 상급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내 위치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 보다는 어떻게 믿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칠십 인 말씀을 이해한 중직자는 신앙생활에, 칠십 인 제자를 이해한 사람은 인생에, 칠십 인 현장을 이해한 사람은 산업에 성공합니다. 우리는 이 일에 하나님의 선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는 영의 아버지, 그 선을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육신의 부모에게 진짜 감사해야 됩니다. 영적 지도자에게는 순종하셔야 됩니다. 귀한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